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지 분석 영상이고요. 또다시 엄청난 소식과 함께 다시 한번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자, 일단 최근 소식을 먼저 정리하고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도지코인 고래가 2,700만 달러의 대량 구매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도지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하면서 본격적인 매집 구간에 들어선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여지고요. 도지 고래가 거래 건수로 따지자면 2억 6천만 건의 대량 구매를 했다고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시작한 이유는 다름이 아닌 지난달에 엑스페이먼츠 계정 생성, 그 소식 때문이 아닐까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1월에도 이 이슈로 인해서 간만에 정말 큰 밈이 한번 나와줬죠. 지금 인터넷상에서도 관련된 밈이 엄청나게 많이 돌고 있고요. 커뮤니티도 현재 관련해서 수많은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가능성을 믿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또 제가 말씀드린 대박 이슈, 새로운 도지코인 지갑 주소가 1100%가 증가하는 놀라운 일이 발생했다는 그런 소식도 있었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X와 도지의 결합으로 인한 것인지, 자, 1월 29일에는 무려 24만 7천 개의 새로운 도지 주소가 생성이 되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도지 주소가 생성되었다는 것은 매수 대기 물량이 엄청 늘었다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당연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은행으로 따지자면 개설 계좌 수가 폭증을 한 것이고요. 당연히 입금이나 거래가 크게 늘 수밖에 없겠죠. 자, 이 차트는 새로운 지갑 생성 개수를 나타내는 차트인데요. 아시다시피 코인 불장이었던 2021년에도 지갑 수가 엄청 늘었었는데 지금 늘어난 수치를 보시게 되면 2021년은 전혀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밝혔듯이 저는 분명히 이거 고래 세력이 작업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이슈들이 있음에도 도지코인이 생각보다 오르지 않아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수 있겠지만요. 자, 특정 시점이 다가오면 결국에는 화산 폭발하듯이 시세가 분출되는 그런 시점이 찾아올 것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절대 지금 구간에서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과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도지 같은 경우는 일단 작년 11월부터 상승세가 시작되었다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는 않았죠. 그런데 저는 작년에 비해서 얼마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도지가 더 큰 장점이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상승 여력이 다른 종목보다 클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과 같이 횡보하는 시장이 많은 투자자들이 이탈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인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인 고래들이 계속해서 이런 시기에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현재 구간은 다시 한번 바닥을 잡으면서 turnaround 해주는 그런 시점에 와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100원이 단기 저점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잘 보시게 되면 주봉상 볼린저 밴드 이 중심선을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이격을 완전히 좁힌 상태에서 이 중심선을 돌파하는 이런 시점들, 이런 시점이 몇 년에 한번 찾아오기 때문에 절대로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말씀을 드렸었고, 매수 시그널을 보고 정말 좋은 종목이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많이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